부천 1호선 중동역 역세권입니다. 37평형대로요. 3개의 방과 2개의 욕실 구조로 되어 있는 신축 아파트 세대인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요, 집안 평수도 굉장히 넓기도 하지만요, 대형 야외 테라스를 품었어요. 인테리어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나와 있는 오늘의 집인데요. 지금부터 제가 내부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드림즈 시작하겠습니다. 자, 출입구 앞에 볼 건데요. 바로 옆에 보게 되면은 별도의 짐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자, 이쪽 공간 활용하셔가지고요. 이쪽에다가 약간 지저분한 짐이라든지 외출하셨을 때 바로 쓸 수 있는 물건도 적재하기 굉장히 편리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럼 내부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현관 전실부터 한번 들어오게 되면요, 아무래도 대형 평수답게요, 현관 복도도 정말 크고 넓게 잘 나와 있는데요. 자, 이 넓은 현관에서는요, 자전거라든지 유모차 보관하기도 용이하고요. 자, 바로 앞에 전신 거울 같은 경우도 크고 널찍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외출하셨을 때 옷매무새 체크가 가능해요. 자, 고급스러운 템바보드로 되어 있고요. 신발 수납 공간도 총 키 큰 신발장이 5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신발 많으시면 전혀 걱정이 없습니다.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은요, 방음 효과, 단열 효과가 굉장히 좋은데요. 자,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내부로 들어오게 되면요, 복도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사생활 보호가 잘 된 장점이 있습니다. 게다가 바로 한쪽 편에는요, 이렇게 세탁실이 따로 되어 있어 가지고요, 이쪽 팬트리 공간으로 이용이 가능하고요. 공간 수납력이 좋습니다. 별도의 선반장도 잘 되어 있어 가지고요, 수납 공간으로 넉넉한 집인데요. 거실과 주방이 정말 크고 넓게 잘 나와 있거든요. 거실과 주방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쪽이 거실 공간입니다. 거실 간격 폭이요, 4m가 조금 안 되는 사이즈로요, 네모 반듯하게 잘 나와 있는데요. 가족 구성원이 많으신 분들도 충분히 수용 가능한 넓은 거실이에요. 게다가 이제 거실이랑 주방 공간을 잘 살펴보게 되면요, 도배 벽지 공간이 하나도 없습니다. 전부 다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필름으로 마감이 돼 있어 가지고요, 반영구적입니다. 그리고 상부에 보게 되면요, 에너지 효율성 좋은 실링팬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대용량 사이즈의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요. 자, 이 정도 길이감 같은 경우에는요, 자, 4인용, 5인용 대형 사이즈 소파 충분히 가능하고요. 안마 의자도 설치할 수가 있는데요. 반대쪽 아트월 같은 경우에도 보게 되면요, 대형 사이즈의 84인용 벽걸이 TV 충분히 가능해요. 밑에다 거실장을 놓으셨을 경우에는요, 수납 공간이 넉넉한 거실장이 설치가 충분히 가능한데요. 거실에 걸맞게요, 주방 공간도 굉장히 잘 빠져 있어요. 요새 트렌드죠. 11자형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바로 앞에 있는 아일랜드 식탁이 굉장히 크고 넓어요. 게다가 바로 앞에 보시게 되면요, 비스포크 냉장고는 3대, 양날개 냉장고는 2대 충분히 가능한 냉장고 자리에다가요, 넉넉한 수납 공간을 자랑합니다. 그리고 싱크볼이 2개가 있어요. 그래서 가사를 이제 남편분과 도움을 주셨을 때는요, 양쪽으로 역할 분담이 가능한 곳이에요.
자, 그리고 바로 앞에는 안전한 인덕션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상하부장은요, 굉장히 넓은 수납 공간 자랑하는 넓은 주방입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방 문부터 보게 되면요, 바닥서부터 위에까지 층고가 굉장히 높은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만큼 개방감이 큰데요. 문을 열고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문을 열고 들어오게 되면요, 자, 이렇게 12자 정도 되는 넓은 사이즈의 안방 공간이 나옵니다. 굉장히 큰 사이즈이기 때문에요, 더블 침대에 두 대가 충분히 들어갈 수가 있고요. 위에 상부에 보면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되어 있어요. 전창 또한 굉장히 크고 넓어가지고요, 채광 환기 걱정이 없고요. 위에 보시게 되면요, 자, 조명도 다른 집이랑 틀리게요, 고급스러운 조명 선택이 잘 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안방 욕실 같은 경우에는요, 네모 반탁이 잘 나와 있는데요. 세면대랑 양변기 잘 들어가 있고요. 젠다이와 수납 공간이 넉넉한 고급스러운 수납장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안방 한번 살펴봤어요. 자, 이번에는 두 번째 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안방 한번 살펴봤잖아요. 이번에는 자녀방 쓰기에 좋은 두 번째 방이에요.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이 옵션으로 들어가는데요. 오늘 보여드린 집은요, 거실 포함 총 4대의 시스템 에어컨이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이쪽 공간 활용하셔가지고요, 바로 앞에 책상을 놓으셔도 되시고요. 아니면은 시스템 행거 놓으셔가지고 이쪽으로 간단한 이제 붙박이 용도라든지 드레스룸 공간을 이용하셔도 됩니다. 침대 놓고 별도의 책상 놓기에도 안성맞춤인 두 번째 방이에요. 자, 그러면은 세 번째 방 소개해 드릴게요. 자, 여기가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도 큰 사이즈로요. 상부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 이쪽 공간 같은 경우는 침대 하나가 딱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자녀 쓰기에 굉장히 좋습니다. 베란다 공간도 굉장히 크고 넓게 잘 나와 있는데요. 자, 베란다 공간 한번 와서 살펴보게 되면요, 바로 앞쪽과 뒤쪽에 이렇게 수전이 양쪽으로 나눠져 있어 가지고 세탁기의 설치의 자유도가 있습니다. 남은 공간은 수납 공간으로 넉넉하게 이용하시면 되고요. 무엇보다도 베란다 창이 굉장히 커요. 그렇기 때문에 짐을 보관하셨을 때는요, 환기 걱정이 전혀 없는 곳입니다. 자, 이쪽으로 나가게 되면요, 이쪽 폴딩 도어가 있는데요. 문을 열고 나가면 야외 테라스로 있는데요. 야외 테라스 한번 나가보도록 할게요. 자, 야외 테라스로 나와봤습니다. 정말 넓은 대형 야외 테라스를 품었는데요. 이 주변 일대에서 가장 큰 테라스를 가진 신축 아파트 세대예요. 자, 고급스러운 타일 시공이 잘 마무리가 되어 있는데요. 자, 바로 앞에 보게 되면요, 온수가 나오는 이제 수도꼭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한겨울에도 온수 사용이 가능해요. 게다가 이쪽 바로 앞에 보게 되면요, 자, 이쪽에 애기들이 놀 수 있을 만한 자쿠지 풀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이제 겨울에는 약간 온천에 온 듯한 느낌을 받으실 수도 있고요. 어린 자녀가 있으시면 간단한 물놀이 공간으로 충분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쪽 공간도 한번 살펴보게 되면요, 간단한 텃밭을 가꿀 수 있는 화단이 있는데요. 간단하게 그냥 상추 같은 거 심어서 소소하게 이제 즐기시면 되고요. 이 넓은 공간에서는 가족들 간의 바베큐 파티도 가능하고요. 어린 자녀가 있으신 분 뛰어놀 공간, 그리고 대형 견들이나 아니면은 이제 애완견들이 있으신 분들은요, 풀어놓고 키우셔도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넓은 정사각형 타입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정사각형으로 되어 있는 타입 같은 경우 공간 효율성이 굉장히 좋아요. 일단 양쪽 폭이 넓기 때문에 샤워할 수 있는 동선 확보가 잘 되어 있는 데다가요. 자, 바로 앞에 보게 되면요, 두 개의 코너 선반, 그리고 조적식상 젠다이 선반과 그 다음 거울로 된 수납장이 되어 있어 가지고 넉넉한 수납 공간을 자랑합니다. 자, 세면대랑 양변기도 잘 들어가 있고요. 바로 앞에 스프레이건 되어 있어 가지고 욕실 청소하기 굉장히 편리하게끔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내부 모습 살펴봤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 지하철 1호선 중동역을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 신축 아파트 세대로요. 3개의 방과 2개의 욕실 구조, 거기다가 대형 야외 테라스를 품었어요. 37평형대로 굉장히 큰 평수 넓고 크게 잘 나와 있는데요. 무엇보다도 야외 테라스에 로망이 있으신 분, 가족들 간의 고기 파티를 원하시는 분, 아니면은 이제 야외 테라스를 이제 자유롭게 이용하고 싶은 게 정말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편하게 문의 주시고요. 고객님의 눈높이에서 친절하고 정확한 상담 도와드릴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